나중에 담아놓고
저희 멘티랑 같이 야구 보러 왔는데 치킨도 받았습니다. 예.
좋아요. 당연히 롯데 아니겠습니까? 롯데 잘해라.
행복해요. 하나, 둘, 셋. 롯데 화이팅!
오늘 받은 것 중에서 뭐가 제일 좋아해요?
요거.
이게 제일 좋아해요? 왜요?
요거 재미있어요.
응?
요거 재미있어요.
아, 재밌어?
야구 처음 보러 오는데 기대가 됩니다.
저는 아빠랑 야구 한 번 보러 왔긴 왔는데 한 번 더 보면 더 좋아요. 형이랑 오면 좋아요.
당연히 롯데가 이깁니다.
롯데요. 네.
롯데 화이팅! 하나, 둘, 셋.
롯데 화이팅!
둘, 셋. 롯데 화이팅!
사람 진짜 많지? 조심해야겠다. 그치?
Surprise!
우리 저기까지 갈 거야. 알겠지?
그냥 집에서 춤 많이 춥니다. 그렇다고 합니다. 집에서 춤 많이 춰요.
아, 그래? 그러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시간이 다 지나면 어떻게 되지?
시간이 다 지나면 볼이 나면.
아까 쌤이 말해줬잖아. 그렇지. 그럼 만약에 볼이 다 있으면 시간이 다 채워지면 어떻게 되지?
뭔 말이에요?
오, 맞아. 지금은 뭐야? 안타야, 뭐야?
몰라요.
지치셨나요?
조금 지쳤습니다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사인볼.
자, 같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우리 경호회 및 안전 선수들에게도 박수를 부탁드리죠. 우리 선수들을 또 격려하기 위해서 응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.
잘 안 보여요.
저기도 잘 안 보였는데. 그래도 오늘 이길 수 있게 응원 열심히 할 수 있어요.
선생님이 싫대요.
오, 내가 언제 싫댔는데.
쌤이 집에 가자면서요. 재미없어요.
집에 가야지 그러면 집에 안 갈 거야.
지금 집에 가고 싶으신가요?
아, 네.
아니요.
가고 싶네요.
아니요. 아니요. 아니.